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갑작스럽게 오늘 아침에 왔어요. 그 미세먼지가 많다고 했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왔습니다. 결국에는 온 지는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를 좀 빨리 치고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미세먼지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이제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빨리 올라오다 보니까 갈증도 나고 허기도 지고 그러네요. 뭐 이런 데 오면 뭐 딱히 저녁 되면 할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녁 되면 조그만 맥주 하나 먹고 좀 갈증을 달래고 좀 그러겠습니다. 음, 빵인데요. 한번 안주 겸. 음.
저녁 되니까 좀 추워지는 것 같아요. 날씨가 많이 추워지는 것 같아요. 핫팩을 몇 개 사왔는데 불량인 것 같아요. 이게 한 십 분 계속 흔들었는데 열이 안 나죠? 아, 싸서 그러나? 다이소에서 싸길래 몇 개 샀더니 열이 안 나는데요. 아, 저녁 되니까 이제 더 추워지네요, 날씨가. 크, 시원하다. 며칠 전에 그 친구한테 좀 무서운 얘기죠. 귀신 얘기를 좀 들었는데 요 근래에 그 들은 얘기 중에서 정말 좀 무섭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어제 저녁부터 또 그 생각이 막 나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오면서 아, 저녁에 이거 혼자 자는데 어, 좀 겁도 나고 지금도 이제 생각이 막 나는데 저녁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저녁에 이게 무서우면 진짜, 진짜 뭐 방법이 없는데, 아, 어, 맥주를 한 잔 먹으니까 이게 좀 추워지네요. 날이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다고 했는데 이게 계곡이라서 그러나 좀 더 추운 것 같은데요, 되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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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요.
옷을 좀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추워가지고. 추워서 옷을 좀 입었습니다. 아, 저녁 되니까 추워지는 것 같아요. 음, 음, 지포입니다. 지포. 아, 그래. 이제 핫팩이 좀 이제 좀 뜨거워지는데 뭐 그렇게 막 뭐 열이 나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많이 흔들어 줘야 되나? 아, 뭐 이렇게 흔들어 주는데 미적지근해요. 어, 계속 흔들어 주는데 뭐 이렇게 으아! 어, 뭐 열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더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그래도 여기, 여기는 미세먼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어, 없는 건지 뭐 이게 그렇게 보이는 건지 몰라도 이제 밤 되니까 이제 온도차가 심하네요. 그렇게 많이 춥지 않다고 했는데 추운 것 같아요. 이따가 좀 어두워지면 저녁을 먹을 건데, 음, 된장찌개하고요. 음, 차돌을 좀 구워서 먹으려고요. 예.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요. 날씨가. 어, 근데 밤 되니까 굉장히 추워지는데요. 네. 어, 핫팩. 음. 음. 좀 뜨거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음. 어, 음.
음. 아, 아. 근데 큰일 났는데요. 계속 그 생각이 나서, 귀신 생각이 나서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. 아. 쥐포요. 이 날이 추우니까 딱딱해져서 맛이 없네요. 어. 올라오는데 막 이 돌들이 누가 던진 건지 이게 굴러 내려온 건지 엄청 많더라고요. 누가 던진 것 같기도 하고 굴러, 근데 굴러올 때는 없는 것 같아요, 돌이. 근데 지금도 보시면 이거 보세요. 보이시죠? 누가 이걸 던진 건지, 원래 저쪽에다 치려고 텐트를 치려고 했는데 돌이 박혀가지고 이게 얼었어요. 그래서 이쪽에 한쪽에 쳤는데 음, 춥네요. 아, 아, 대충 한 잔 먹고, 네, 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, 춥다.
여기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어두워지면 할 거 없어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좀 보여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
이게 뜨거운 물로 할 때는 이 앞에를 이렇게 열어야 되나요? 아, 갑자기 헷갈리네요.